뮤지컬 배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뮤지컬은 어떤 특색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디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을까?
가사 전달.
그러면 뭐 성악은 가사 전달 안 돼야 되고 뭐 실용은 가사 전달 안 돼야 돼?
<laughs> 아니요.
좀 이상하지 않아?
음, 음.
배역에 맞춰져 있어요. 이 얘기를 왜 갑자기 하냐면 발성이 필요한 이유가 여기에 또 들어가는데, 우리는 암암리에 고정관념이 박혀 있어요. 내가 뮤지컬 영웅의 안중근의 오디션을 보러 가야 돼. 그래서 지정곡이 장부가가 나왔어. 제가 불러볼게요. 장부가 같은지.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이런 느낌 어때요? 오, 깨져. 캐릭터의 몰입도가 사라진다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변해? 장부가 세상에. 그래서 작곡가들은 캐릭터를 생각하면서 작곡을 했기 때문에 영웅에서는 클래식 발성이 필요했었던 거야. 중후하고 강인한 한국의 영웅을 생각하면서 작곡을 했을 거 아니야.
아,
그래서 극고음이 나오지 않아요. 솔, 라에서 끝나요. 정확하게 클래식 발성에서 바리톤들이 써야 되는 고음을 작곡이 돼 있어. 근데 모차르트를 한번 가보자. 모차르트의 캐릭은 어때요? 일단 나이가 어떨 것 같아? 젊지. 그리고 그 뮤지컬에서의 모차르트는 어떤 시대상을 나타내는 거예요? 반항기 있고 나는 이런 규율에서 벗어나고 싶고, 그래서 막 레게 머리하고 막 찢어진 청바지 입고 있잖아.
네.
근데 나는 장초 나는 단초 나는 화음 이런 노래를 해야 돼. 나는 장초 나는 단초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이러고 있으면 어때?
세상 다 산 사람처럼.
그렇지. 말이 안 맞지?
네.
그래서 나는 장초 나는 단초 나는 화음 나는 멜로디 되게 가볍게 부르는 거야. 창법의 선택이 캐릭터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성악과는 다르게 배역에 맞추려고 많은 발성이 필요하다는 거야.
음,
특히 많이 팔리려면 어떠한 장르든 소화하실 수 있어야 되고 다양한 캐릭터를 표현할 줄 알아야지 잘 팔리는 거잖아. 배우 봐봐. 어, 어디든 나오잖아요.
음,
엘리자베스도 나와, 거기에서도 나와, 저기에서도 나와. 그 이유가 창법에 대한 명확성. 어때요? 확실하게 이제 삼 대 장르가 구분이 되죠?
네.